백사마을, 서울 노원구 중계동 불암산자락 서울의 마지막 달동네입니다. 이곳은 천구백육십칠 년 정부에서 서울 도심 개발을 위해 용산, 남대문, 청계천에 살던 사람들을 이주시킨 곳이라고 합니다. 광동제약과 서울연탄은행이 함께하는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에 저도 참여해보았습니다. 한참을 올라가다 보니 드디어 서울연탄은행의 연탄 창고가 보였습니다. 연탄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또 한참을 걸어 올라가다 보니 이번엔 서울 연탄 봉사활동 모임 장소 푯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마을 입구 한켠에 위치한 작은 공터엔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에 참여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습니다. 봉사 현장까지 가는 곳곳엔 저렇게 하얗게 탄 연탄재가 곳곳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 언젠가 들었던 그 말이 생각나네요. 너는 누군가를 위해 내 몸을 하얗게 불살라 본 적 있냐고 하던. 좁고 긴 언덕길을 따라 올라가면서 보이는 것은 낡고 허물어져가는 집들이 즐비했습니다. 광동제약과 서울연탄은행이 함께하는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 현장이었습니다. 저도 옷을 갈아입고 장갑을 끼고 연탄을 나를 지게를 지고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쌓여있는 연탄을 보니 어마어마하게 많은 연탄이 쌓여 있었습니다. 이 많은 연탄 중에 한 집에 백육십 장 정도를 나눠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 달 동안 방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정도라고 하네요. 본격적으로 연탄 나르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헉! 여섯 장의 연탄 무게에 다리도 흔들리고 어깨의 무게가 장난이 아닙니다. 좁은 골목길도 지나고 사람이 한 명 겨우 지나갈 수 있는 좁은 통로도 지나고 옹기종기 모여있는 골목, 그 골목 안쪽에 대문 안으로 들어가니 집 한켠에 연탄이 쌓여지고 있었습니다. 성인 남자 혼자 몸을 돌리기에도 좁은 장소입니다. 평소 같으면 뉴스 촬영한다고 저도 어수선하게 했을 텐데요. 오늘은 조용하게 저도 사랑의 연탄 나눔 봉사 현장의 참여자로 연탄 지게를 지고 날라봤습니다. 많은 봉사 참여자들 분들과 함께 쉼없이 연탄을 나르다 보니 아침에 본 그 많던 연탄이 다 자기 자리를 찾아간 듯 사라지고 없네요.
야, 너 아홉 시 뉴스에 나가자. 어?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 광동제약과 함께하는 서울연탄은행의 의미 있는 행사에 참여해보았습니다. K방송본부 뉴스미디어 국장 디렉터 CODEBRAIN이었습니다. 이건 후기인데요. 집에 돌아서 씻다 보니 제 얼굴에도 알게 모르게 검은 연탄의 흔적이 남아있었답니다.